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에 블랙박스 업그레이드 교환했습니다. 기존에 장착된 블랙박스가 고장나서 새로 장착을 했는데요. 새로 장착한 제품은 아이나비 ZX1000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기존에 달려있는 블랙박스가 이렇게 오래돼서 고장나가지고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장착은 다 완료된 상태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차키를 넣으면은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 전방, 후방 2채널입니다. 후방을 누르면 이렇게 뒤에만 나오고요. 네, 전후방 2채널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이보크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진시 비상등, 자동차 유리 교환 등등 여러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6년식 이보크 차량 블랙박스 장착했습니다.